안녕하세요. 학생들과 함께 성장하는 유쾌한 변화 연구소입니다. 유쾌한 고민 상담소에 찾아주신 여러분 감사합니다. 네 번째 이야기, 혼자 있고 싶어요. 피곤한 일이 투성이고 마음의 여유를 찾기 어려운 사회에서 수많은 관계들 때문에 마음이 지치지 않으셨나요? 오늘 사연을 통해서 여러분들과 이야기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올해 입사한 신입사원이에요. 다들 회사 잘 다니신지 궁금하네요. 전 매일 야근에 잠도 못 자고 업무 적응도 느려서 늘 마음이 불편해요. 근데 친구들은 또 만나야 하고 챙겨야 하니까 정말 혼자 있을 시간이 일주일 내내 반나절도 없더라고요. 게다가 아무리 시간을 쪼개서 만난다고 하더라도 한 친구만 여러 번 볼 수도 없으니까 몇 명은 서운해하는데 그것도 힘들어요. 취업한 친구들은 이해하는데 아니 친구들은 이해조차 못하고요. 그리고 야근 별로 없는 경우에 제가 이렇게 스트레스 받아야 하는 이유도 모르던데 전 진짜 버겁거든요. 일 하나 하기도. 고마운 일이긴 하지만 친구들이 아주 많은 것도 지금은 스트레스네요. 여러 명을 신경 쓰다 보면 정작 아주 소중한 친구들을 놓치는 경우도 많고요. 근데 한 사람이라도 멀어지는 건 좀 힘든 것 같아요. 그래 본 적이 없어서 두렵기도 하고요. 그래서 별로 안 친했는데도 오랜만에 보자고 연락이 오면 거절을 못하고 바로 스트레스를 받아요. 이렇게 잠도 못 자고 인간관계 스트레스 받으면서 하나 회의감도 드네요. 너무 많은 관계들 속에서 피곤함을 느끼는 사례인데요. 올해 취업하 성공한 A양은 과도한 업무량과 개인 시간의 부재로 주위의 관계들까지 버거움을 느끼고 있는 것 같습니다. 또 너무 많은 관계들 속에서 나를 돌아볼 시간도 없는 걸 보이네요. 옥스퍼드 대학교 노빈더마 교수의 발칙한 진화론적 내용을 인용하자면 아무리 친화력이 뛰어난 사람이라도 사회적으로 관계를 맺을 수 있는 최대한의 인원은 150명이라고 밝히며 이를 던바의 수라고 밝혔는데요. 이 150명은 술집에서 우연히 마주쳐 초대받지 않은 술자리에 동석해도 당혹하지 않을 정도의 숫자라는 설명을 덧붙였습니다. 지금 우리의 SNS를 한번 살펴볼까요? 우리의 카톡 친구 목록과 SNS를 한번 살펴볼까요? 내 친구, 친구의 친구, 직장 동료, 동창, 가족, 선생님들 아주 많은 인원이 추가돼 있었어요. 그 중에는 스쳐 지나간 사람, 알지 못하는 누군가도 섞여 있기도 하죠. 이름도 추억도 잘 기억이 나지 않지만 정리하기 어렵나요? 보자는 말이 나오면 내가 아무리 바쁘더라도 거절할 수 없고 혼자 스트레스를 받나요? 불필요하고 형식적인 관계들을 정리하기 어려울 수는 있겠지만 막상 정리를 하고 나면 홀가분한 마음을 느낄 수도 있어요. 던바의 수 이상의 숫자는 우리에게 별 의미가 없을 확률이 굉장히 높습니다. 너무나도 아까워서 버리지 못하던 상자 속 옷들을 정리하고는 홀가분한 것처럼요. 괜찮습니다. 우리가 가지고 있는 에너지와 시간은 유한하기 때문에 무한의 수와 인간과의 약속들을 이행하는 것은 불가능합니다. 중요하지 않는 부가적인 것들에 끌려가다 보면 정작 우리에게 소중한 관계들을 소홀히 여길 수 있죠. 이것은 친구와의 관계를 생각할 수도 있지만 내가 나와 맺은 관계, 가족과 함께하는 시간을 놓칠 수도 있어요. 나의 시간들을 사용할 때는 가장 우선이 되는 것에 시간을 투자하는 게 좋습니다. 부가적인 것들의 시간을 뺏겨 앞뒤의 모든 시간들을 스트레스에 넘기지 마시기 바랍니다. 또한 인간관계를 정리하거나 순위를 매기는 일조차 스트레스인 경우에는 잠깐 모든 것을 쉬어도 괜찮으니 나와 내 자신의 관계부터 다시 점검하시면 좋습니다. 쉼이 필요하다는 신호일 수 있으니까요. 모래는 아무리 꽉 쥐어도 해도 손가락 사이로 다 빠져나가곤 해요. 너무 아등바등 모든 걸 잃지 않으려고 할 필요는 없답니다. 나와 나의 곁에 소중한 존재들이 안녕하다면 그걸로 충분합니다. 그거 아시나요? 각목과 대나무의 차이? 왜 각목보다 대나무가 강한지. 중간에 마디가 있고 비어있어 그런 거거든요. 저는 그 마디가 쉼이라 생각해요. 그러니까 이분한테는 꼭 쉼이 필요할 것 같습니다. 오늘 고민해 주신 분의 일상이 차분하게 정리되고 행복해지길 바라며 유쾌한 변화 연구소가 늘 함께하도록 하겠습니다. 유쾌한 고민 상담소는 언제든지 여러분들의 의견을 환영합니다. 네이버 블로그, 저희 웹사이트나 전화나 이메일, 인스타그램으로 언제든지 DM을 보내주시면요. 여러분들 사례는 익명으로 처리되니까 고민 해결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3월에 26일인데요. 행복한 일요일 보내시고요. 보다 오늘도 행복한 하루가 펼쳐지길 바라며 유쾌한 변화 연구소가 함께하겠습니다. 오늘도 힘찬 하루 보내세요. 해피 파이어!